네, 전 세계에서 우리 방송을 학수고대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즘 이런 형태의 강의에 맞들렸죠. 네. 오늘은 그 기적의 일 급 한자 십이 페이지 일 권 육 강 할 차례입니다. 여러분들 그 머리 끝에서부터 발끝까지 전부 모든 그 이 신체 부분들이 글자로 이용되었는데, 이제 우리가 머리 두 편을 다 보셨죠? 그 다음에 머리와 관련된 부숫자가 머리두, 머리수, 머리혈이 있는데, 두 번째 머리 숫자를 보시죠. 머리 숫자의 그 왼편의 그림 보시면 갑골문, 금문 보시면 뭔 형태예요? 그렇죠. 동물의 머리 모양, 동물의 머리나 눈을 강조한, 머리카락과 눈을 강조한, 사람의 얼굴을 강조한, 동물의 얼굴을 강조한 모습을 볼 수 있죠. 네, 옛날 글자가 어떻게 생겼는가는 그냥 참고만 하시고, 이 글자가 이제 위에 있는, 그러니까 이 저 점 양쪽에 두 개 있는 거는 머리카락 부분이 그렇게 발전한 것이고, 밑에 있는 스스로 자자처럼 생긴 것은 눈목자가, 예, 눈알을 강조한, 네, 눈을 강조한 글자가 발전했음을 볼 수 있죠. 그러니까 눈과 머리카락, 즉 얼굴과 머리카락만을 강조한 글자가 머리 숫자입니다. 아, 수, 우리 머리 숫자로 쓰는 것은 머리가 이제 신체의 머리, 사람의 머리일 경우에도 있고, 어떤 그, 에, 의미가, 의미를 좀 넓혀보면 사물의 머리 그러면, 아, 그 가장 높다라는 뜻을 갖는, 가장 높고 크다라는 뜻을 갖는 글자가 될 수 있겠죠. 예, 수상, 수석, 그 다음에 뭐 수도할 때 사용됩니다. 에, 그 숫자와 관련된 그 사자성어 가운데 수구초심이란 말이 있죠. 예, 언더 구자를 써서, 예, 여우가 죽을 때 구릉을 향해서 머리를 두고, 어, 둔다는 걸로 초심으로 돌아간다 이런 말이죠. 또 죽어서라도 고향 땅에 묻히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을 이렇게 가리키기도 하고, 근본을 잊지 않는다 할 때 수구초심 이런 말을 씁니다. 자, 이 숫자와 그 아래에 있는 글자, 이 글자를 보시죠. 이 글자는 단독 사용은 없습니다. 일본에서 이걸 현으로 쓰는데, 요 글자는 머리수를 거꾸로 해놓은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머리 숫자는 머리카락이 위에 있는데, 이 글자는 머리를 처형한 머리를 거꾸로 해놓으니까 머리카락이 아래로 흘러내려온 모습을 한 글자예요. 그러니까 머리는 같은 글자인데 숫자는 머리가 똑바로 서 있는 모습이고, 그 밑에, 요, 그 밑에 있는 글자는 머리가 거꾸로 된 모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숫자에서 갈착자가 붙으면 머리가 가는 길, 곳이 곧 뭐예요? 머리가, 머리라는 것은 그, 어, 집단의 가장 높은 사람을 말하죠. 가, 그러면 집안의 가장 높은 사람은 가장 옛날 관점입니다. 집안의 가장 높은 사람은 아버지가 되겠죠. 그 아버지가 가는, 가는 쪽이 곧 길이에요. 가족 성원들이 따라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길도라는 글자가 만들어진 것이죠. 도자에는 문자적인 길도도 되고 상징적인 도도, 길도 되겠죠. 인간이 반드시 걸어가야 할 길이 뭐예요? 도덕. 그렇죠. 자, 그러면 가족의 머리나 또 집단의 머리는 가족 성원들과 집단 성원들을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마디촌자, 손촌자가 의미하는 것처럼 데리고 끌고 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끌 도자입니다. 인도하다 할 때 이끌 도자입니다. 인도하다, 선도하다 할 때 이끌 도자죠. 가족의 머리는 반드시 가족 구성원들을 데리고 좋은 곳으로 데리고 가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도자가 생긴 것이고요. 자, 이제 그 밑에 있는 이 현자는 어, 죄수나 이제 포로들의 그의 머리를 처형한 다음에 어디에 매달아 놓은 모습인데, 그러니까 이게 매달 현자가 돼야 되는데 단독 사용이 없어요. 매다는 것은 어, 그냥 머리카락을 나무에 묶어 놓는 게 아니라 어떤 밧줄이나 실과 같은 끈들을 이용해서 걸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이을개자가 들어가서 이을개자가 들어가서 요 글자가 처형한 머리를 나무에 매 달아놓은 모습입니다. 실제로 옛날 글자에 보면, 금문에 보면 나무, 나무 목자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나무 목자에다가 예, 처형당한 머리가 거꾸로 이렇게 매달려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매달다라는 뜻을 갖는 에, 매달 현자로 사용되면 좋은데 그런 뜻도 있습니다만, 그러한 죄수를 처형해서 그런 어떤 나무나 어떤 그런 데서 매달아 놓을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그 고을의 가장 높은 현감의 뜻으로, 그래서 고을현의 뜻을 갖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매달다의 뜻이 이제 좀 엷어졌어. 한자가 원래의 뜻이 다른 뜻으로 바뀌면 원래의 뜻을 되살린다 그랬죠. 그래서 마음심을 더해가지고 죄수를 처형한 다음에 머리뿐 아니라 심장까지 꺼내가지고 걸어놓는다, 매달아 놓는다, 이런 뜻을 강조한 글자가 옆에 있는 글자 매달 현자입니다. 여러분, 매달려 있는 막을 뭐라 그래요? 현수막이라 그러죠. 매달려 있는, 거기에 매달려 달려있는 돈을 뭐라 그래요? 현상금이라 그러죠. 그런 다음에 매달려 있는 다리는 뭡니까? 현수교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현수막, 현상금, 현안에 달현, 매달 현자가 탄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수막의 매달 현자는 머리 숫자와 관련이 있는 거예요. 예, 머리 숫자, 포로로 처, 어, 죄수의 머리, 처형한 죄수의 머리를 거꾸로 매달아 놓은 모습에서 파생된 글자들입니다. 아무튼 머리 숫자는 실제 동물이나 사람의 얼굴 모양, 머리카락이 강조된 얼굴 모양을 현재 글자로 이렇게 정리가 된 것이고, 원래는 실제 머리 모양이었다. 그래서 머리 수가 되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